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저 지금 한 달 10여일 만에 텃밭을 갑니다. 텃밭에 가서 잡초도 좀 매야 되고,
시에서 여기를 정리를 해줬어요. 와, 말끔해졌네요. 여기도. 웬일이야. 말끔했어. 와, 와. <laughs> 아, 잘 자랐다. 고추가 열렸어요. 신기하다. 잡초 좀 뽑아야 되겠네.
잡초를 뽑으러 가기 전에요, 제가 한번 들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고추 모종 두 개가 쏙 뽑아져 있는 거예요. 저 진짜 믿기지 않았거든요. 고라니가 그냥 먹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고라니가 어떻게 통째에 이렇게 딱 그 사이에 있는 두 개만 빼갔을까? 너무 어이가 없고 그냥 재밌는 일이 벌어진 것 같아서 그거 엄마한테 보고한 적이 있었거든요. 오늘도 통하면서 일했어요.
고추 두 개 퍼가지고 갔다 그랬잖아. 그 구멍에는 잡초가 막 나고 있네. 아, 신기하다. 물 한 번도 안 주는데 쓰러지지도 않고 신기하다. 정말. 추천을 해줘야지. 나 이거 이제 사진 찍어가지고. 새끼 감자 몇 개 엄마 저기 파 먹겠네.
고추는 21주 총 심었는데 4줄로 심었거든요. 지금은 2개 가져가고 19개밖에 남지 않았지만 아주 풍성해졌어요. 한 줄에 2개를 받고 줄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가면서 고추에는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도록 줄을 연결했습니다.
이 막끈으로 여기 두르고요. 지그재그로 그냥 묶지는 않았어요. 상처가 갈까봐 지그재그로 한 번씩 이렇게 돌려면 좋습니다.
친정 엄마가 고추를 세울 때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포장끈 있잖아요.
지그재그.
찢어지는 줄을 이렇게 반으로 딱 찢어서 고추를 안으로 이렇게 놓더라고요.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걸 보고 착안했어요.
묶어주었습니다. 근데 하나 부족하네. 집에 가서 하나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감자도 나고요. 근데 이 감자는 너무 작아서 다음 비 오면 여기다 고구마를 심어야 되겠다. 우선 시장 가서 고구마 순을 사와야 되겠어요. 다음 비 올 때.
저희 골목길에 매발톱 군락지가 되어 있거든요. 거의 씨방이 톡톡 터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자르고 있는데 이 아이 잘라서 그 바가에 뿌려줄 거예요. 보실래요? 이렇게 뜯었습니다.
아, 매발톱 씨앗을 얻었습니다.
대문 앞에도 하늘 매발톱이 있었던 자리죠.
여기도 다 잘랐어요.
매발톱 씨방이에요. 지금 이제 익은 것도 있고 익지 않은 것도 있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뿌려주고.
토종 매발톱은 지금 시방에서 완숙미 있게 씨앗을 빵빵 터뜨리고 있는 시기이거든요. 그것을 잘라서 말려도 되고요. 살짝살짝 흔들어서 씨를 모아 두셔도 됩니다.
이 떨어져 있는 매발톱 씨방에서 떨어져 있는 씨앗이
그래서 내년 봄에 뿌리셔도 되는데 내년 봄까지 가지 마시고 가을에 뿌려두면요, 새순이 나와서 그게 추운 지방에서도 월동을 한답니다.
입니다. 하늘매발톱.
매발톱 꽃대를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왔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떨어진 씨앗이 많이 있었잖아요.
매발톱 전부 버렸습니다.
그거 다시 주변에 뿌려주면서 호미로 살짝살짝 흙 덮어주었습니다.
내년부터 이 주변에 매발톱이 날 거예요. 조금 요 돌 떨어진 거는 이제 말려서 또 씨앗 뺄 거예요. 그거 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감자를 심어 놓은 곳에는 잡초를 걷어내니까 감자가 아주 조금 자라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정말 이제 그 조금 조그만 알알이 있는 아이들 그래도 몇 개는 캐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고추는 4줄 집에 있는 이 고추대를 가지고 연결을 했습니다. 오전에 내내 비가 와서 조금 더 잡초를 캐기가 좀 쉬웠어요.
고추가 이렇게 컸더라고요. 저녁에 먹으려고 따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